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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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 잠깐만. 이거 왜 안 돼? 아니, 이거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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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여기. 살기 좋은 곳이 교통도 좋아요. 이렇게. 그렇죠? 여기 구석에도 하나 박아주고, 여기도 하나 박아주고, 여기도 하나 박아주고, 여기 구석 쪽에도 하나 박아주고. 됐어, 됐어. 완벽했어, 완벽했어. 그리고 셔틀버스 3대밖에 안 다녀? 늘려? 더 늘려. 더 늘려. 8대로 늘려. 응, 괜찮아. 돈 있어. 나 많이 땡겼어. 됐어, 됐어. 자, 인구수 17,000. 나 이거 다 해줬는데. 자, 고속도로가 막히고 있습니다. 시청의 교통부를 추가하여 대중교통 서비스. 예, 예, 예. 알았습니다. 싫어. 근데 자, 여기도 업그레이드. 예, 다 업그레이드 해주자. 돈 땡겨 쓴 걸로. 여기도 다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도. 자, 여러분 빨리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잠깐만. 도로. 여기도. 교통부는 제가 지금 부서를 2개 추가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저희 광역에서 도로를 짓고 계신 분들이 해주셔야 되는데. 자, 여러분 방송 보고 계시죠? 예, 부탁드립니다. 예, 부탁드립니다. 예. 이러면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자, 다 됐어. 이제 거의 다 돼가. 도로 업그레이드 다 돼가. 그만할까? 됐어. 이 정도면 됐어. 강도 사건 발생. 아니야. 안 돼. 경찰. 경찰, 경찰. 안 돼. 우리 살기 좋은 도시 안 돼. 안 돼. 살기 좋은 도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거 다 지어, 다 지어. 됐어, 됐어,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경찰, 경찰. 경찰 다 박아. 시간당 2,000원밖에 안 되는데. 똥물 잘 팔올리고 있고. 부족한 거 없나 이제? 현재 생산량 이렇게 하고 있고. 자, 이제 여러분, 사람은 뭘 해야 됩니까? 교육을 받아야지요. 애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씩 박아주시고, 여기도 하나. 좋아. 스쿨버스도 이렇게 하나씩 박아줍시다. 아유, 스쿨버스 하나 박아줬다. 좋아하는 거 봐라 이거. 엄청 좋아하네 이거. 됐고, 여기가 상당히 비었거든요. 그러니까 도로 하나를 추가해서, 뭐야 이거. 도로 하나를 추가해서 인구 좀 더 채우겠습니다. 됐다. 이건 뭐지? 아, 공원이구나. 스쿨버스. 스쿨버스 좀 더 박자. 이러면 학생들이 많아서 교육도 더 잘 받을 거란 말이지. 옥상. 못 봤나? 못 박네. 괜찮아. 반대편에도 학교 있다. 어딨지? 이건가? 이렇게 셋, 넷. 그리고 여기, 여기, 옥상, 옥상. 됐다. 됐다, 됐다. 유지비가 장난 아니라고? 이게 얼만데? 시간당 잠깐만. 얘들아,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이상하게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해. 그리고 자, 세금 타임. 여러분, 세금 좀 뜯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야, 나 잠깐만, 파산나기 일보 직전이다. 안돼. 안돼. 잠깐만. 진정해. 할 수 있어. 자, 사람을 더 늘려서 세금을 더 많이 뜯는 거야. 자, 나는 할 수 있다. 건물 잔해도 다 처리해주고. 이건가? 어떤 거지? 이거네? 여기. 이것도 하나 처리해주시고. 다 된 거 같은데? 시간당 1,600원. 시간당 12,000원을 버는데 교육에서만 2,500원이 빠지네. 채권 2,000원. 이대로 가다간 적자 나겠는데. 왜? 고속도로가 막히고 있습니다. 안 되겠는데. 이러다가 파산 나겠는데 내가. 여기 도시 튀어나온 거 꼴보기 싫으니까 처리해 주시고. 여기도 주거시설. 여기를 안 해놨네 내가. 내가 안 해놓은 데가 몇 개 있을 텐데. 그래, 이런, 아니야. 여기는 아닌데. 여기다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놓자. 됐다, 됐다. 잠깐만. 여러분, 배우실 필요 없습니다. 아씨. 높은 세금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알아서 줄여줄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줄여줄게. 야, 이 정도면 됐냐? 야, 이 정도만 하게 해줘라. 400원 번다. 400원만 벌게 해줘. 됐지? 400원. 400원이면 됐지? 그래, 400원만 벌자. 400원도 못 벌면 나 큰일 나. 진짜로. 나 뭐하지? 관광사업을 할까? 관광사업 좋겠는데? 관광사업. 승인되지 않음. 관광부. 자, 여러분, 관광부 하나만 지어주세요. 관광부. 예, 관광부 하나씩만 지어주세요. 저는 지을 돈이 없네요. 하나씩만 지어주세요. 아, 뭔가 아쉬운데. 여기에 도로 짓자.
잠깐만. 뭐야, 이렇게 안 돼? 그래, 이렇게. 그리고 세금을 더 뜯어야 되니까 이렇게. 방치대 건물도 사람 배치를 위해서. 안 돼! 불난다! 강도 사건 발생. 이런 거 다 터트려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 땅값 낮아지는데. 높은 세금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아, 잠깐만, 한번 내려볼까? 아, 방법이 있어. 얘네만 내리면 되지. 그렇지. 얘네만 내리면 돼. 야, 나 100원 번다. 진짜로. 이걸로 높다 그러면은 넌 여기서 살 필요가 없어. 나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무슨 냄새일까요? 도시의 공장이 계속해서 들어서고 있습니다. 좋은 거 아니야? 일자리가 늘어나는 건데? 좋은 거 아니야? 세금은 12, 11, 12 좋아요. 얘네들이 싫다는데. 11, 10. 됐나? 야, 이러니까 2,000원 버네. 개 많이 버네. 야, 나 살기 좋네. 야, 난 이대로 유지만 해도 돼. 얘들아, 난 상관없어. 얘들아, 이대로 유지하자. 대신 인구만 늘려줘라. 나 세금 좀 뜯게. 아니, 미안. 여긴 이게 안 되나? 여기에 빈 공간이 있는데, 여기. 이거 왜 설치가 안 되지? 제가 뭐가 부족할까요? 이거를 내가 뭘 지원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주거가 너무 많아요. 주거가 많아요? 그래? 상가를 추가할까? 그래, 상가를 추가하자. 자, 상가. 너네 사라져. 너넨 여기 상가야. 그리고 너네도 사라져. 여긴 상가야. 너네도 사라져. 여긴 상가야. 아니, 아니, 잠깐만. 상가야. 그렇지. 그리고 다 밀어. 다 밀어. 그래야 좋아. 다 밀어. 여기. 오, 잠깐만. 큰일 날 뻔했어. 오, 관광부. 나이스. 누가 했는지 몰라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어주시고. 관광부. 자, 여러분. 제 도시에 오셔서 한 번씩 놀아주세요. 겁나게 좋습니다.